네, 안녕하세요. 화이트 구미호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액괴 강신 받아볼 거예요. 신청 많이 들어오면 할 거라서 네, 할 거예요. 이거 신청 한 두세 명이면 돼요. 두세 명만 와도 저는 뭐 그냥 강신 받아보겠습니다. 아니, 신청 들어오면 만지는 법 알려드릴게요. 이거랑 이 노란색이랑 좀 달라요. 이거는 살짝 색깔은 이상하죠. 원래는 맨 처음에 흰색이었다가 그냥 제가 핑크색을 넣었는데 이런 색이 돼버렸어요. 근데 이게 이런 색이 돼버리면서 살짝 뭐 계속 너무 느낌도 좋고 멜로디님도 느낌 좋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계속 주물럭주물럭 그러다가 되니까 이게 이렇게 벌써 돼버렸어요. 절대 안 맞아요, 손에. 손에도 안 묻고 이렇게 해도 금방 떨어지고요. 이것도 다른 액괴 수제, 다른 수제 액괴랑 다를 거 없어요. 진짜 느낌 완전 진짜 액괴 같아요. 자, 이거는 뭔가 젤리 같은 기분도 들고, 이거는 제 출처예요. 제 출처예요. 진짜 꼭 제 출처일 거예요. 아마도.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봤는데 이렇게 만드신 분은 없어요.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됐고요. 이거 엄청 느낌이 좋아요. 이렇게 해서 좀 앞으로 내둘게요. 이렇게 이 정도에서 진짜 느낌이 젤리 같기도 하면서도 막 이거 만질 때마다 착착착 소리 말고 진짜 액괴 소리 나고요. 예, 이게 진짜 액괴랑 다를 바 없어가지고 이거를 자주 만들어서 놀라고 해요. 저는. 왜냐하면 진짜 액괴는 동물 뼈 가루, 동물 혓바닥 막 그런 게 엄청 많이 들어가 있대요. 그래서 좀 해롭고 그거 손 안 씻으면 암에 걸릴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피부병 걸릴 수도 있으니까 이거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고 싶으시다면 이 댓글로 신청한다고 써주시면 제가 바로, 그리고 2명 정도 되면 제가 할게요. 진짜 탱탱해요. 진짜 엄청 했을 때 이렇게 됐는데 진짜 탱탱해.
이렇게 해도 되고 진짜 액괴 느낌이에요. 그래서 이걸 강신 받은 온 거고요. 지금 제가 옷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안 묻네요. 안 묻어요.
지혜 또 왜 그래? 어? 지혜야.
네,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거 진짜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게 했을 때 이렇게 했을 때 안 묻어요. 엄청 엄청 깔끔하죠. 그래서 네, 다시 해볼게요. 안 묻어요. <laughs> 안 묻죠? 이렇게 엄청 안 묻어요. 다른 액괴 한번 딱 사봐가지고 진짜 그런가? 에이 거짓말일 거야 그러신 분은 진짜 액괴 잠깐 만져보시고 제가 지금까지 해봤던 것만 해보시고 제 느낌이랑 똑같으시다면 뭐 신경 들어오셔도 되고 그렇습니다. 엄청 느낌이 좋은 거예요. 완전 완전 진짜 이렇게 해도 이렇게 되고 진짜 그래서 잘 떨어지지 잘 않고 계속 좀 톡톡톡 해야지만 또 이렇게 될 때가 있고 저는 이걸 진짜 좋아하는데 근데 이게 재료는 좀 많이 필요하긴 해요. 재료는 좀 많이 필요해요. 그래도 느낌은 엄청 좋습니다. 엄청 재료는 너무 많이 쓰지만 느낌은 엄청 엄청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엄청 좋아요, 이거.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보이시구나. 잠시만요. 제가 좀 좋은 걸로 바꿀게요. 했을 때 됐다. 네, 이렇게 엄청 좋은 액괴가 만들어졌어요. 이렇게 이거 한번 제가 진짜 액괴 갖고 와볼게요. 오! 네. 지금 갖고 와봤어요. 오. 네, 이것보다 어이구, 이걸로 해볼까? 이렇게 해서. 되네. 다행히 된다. 기억하나요? 뭐 깜짝아. 그래서 여기 이렇게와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있는데 이게 진짜 액괴고 이게 수제 액괴예요. 보시면요. 했을 때 이렇게 했을 때 물이 좀 떠져요. 떠져요. 아니, 네, 좀 떠져요. 여기도 좀 떠져요. 오, 죄송합니다. 자, 그리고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. 겨우겨우 떨어지네. 그리고 이거 여기 해볼게요. 자, 흘러내립니다. 이것도 다시 떨어집니다. 엄청 다르죠? 붙지가 않고 엄청 좋아요. 이게 엄청 좋아요. 이거 진짜 좀 빼고 이 진짜 액괴는 다른 곳에 둘게요. 이런. 그럼 지금까지 화이트 구미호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하기 많이 해주시고 신청 많이 해주세요. 안녕.